이재명 후보가 대장동 개발의 핵심 실무자인 고 김문기 성남도시개발공사 처장을 모른다고 한 말이 거짓말이었음이 명백히 드러났습니다. 성남도시개발공사 고 김문기 처장은 대장동 개발의 핵심 실무자였습니다. 고인이 된 김 처장은 이재명 성남시장과 함께 해외 출장도 다녀왔습니다. 이것은 출장 현지에서 이재명 성남시장, 구속된 윤동규 씨와 함께 찍은 사진입니다. 또 이재명 성남시장과 나무 둘레에서 손을 맞잡은 사진도 있습니다. 왼쪽이 고 김문기 처장이고 오른쪽이 이재명 성남시장입니다. 그런데도 이재명 후보는 김문기 처장을 모른다고 잡아떼었던 것입니다.
김문기 처장은 개인적으로 시장 재직 때 좀 아셨습니까? 아니면 어떻습니까?
제가 시장 재직 때는 몰랐고요.
예.
그러니까 뭐 하위 직원이었으니까 그때 당시 아마 팀장이었을 겁니다.
예.
팀장이었을 텐데.
그러나 고 김문기 처장이 이재명 후보와 같이 해외 출장 가서 골프도 같이 쳤다고 말한 영상 편지가 공개됐습니다.
나 얼굴 너무 많이 타버렸어. 오늘 시장님하고 본부장님하고 골프까지 쳤다? 오늘 너무 재밌었고 좋은 시간이었어.
골프를 같이 칠 정도였는데 모르는 사람이라고 잡아뗀 것이 거짓말이었음이 다시 한번 명백히 드러난 것입니다.
나 얼굴 너무 많이 타버렸어. 오늘 시장님하고 본부장님하고 골프까지 쳤다? 오늘 너무 재밌었고 좋은 시간이었어.
김문기 처장은 개인적으로 시장 재직 때 좀 아셨습니까? 아니면 어떻습니까?
제가 시장 재직 때는 몰랐고요.
예.
그러니까 뭐 하위 직원이었으니까 그때 당시 아마 팀장이었을 겁니다.
예.
팀장이었을 텐데.
이렇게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거짓말장이는 우리의 사회 질서를 파괴하는 사람입니다. 거짓말장이는 지도자가 될 자격이 없습니다.